박스가 찌그러져 왔습니다. 네, 본품은 멀쩡하네요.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피규어 프라모델 전문 채널 207TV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탈빌드 에반게리온 0호기가 와서 리뷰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최고! 박스부터 살펴볼게요. 전면에는 이렇게 풀무장을 하고 있는 0호기 사진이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뒷면에는 깔끔하게 이름만 써있네요. 밑에를 보면 0호기 사진과 이렇게 메탈빌드 로고가 프린팅되어 있는데요. 눈에 LED 기미가 없습니다. 아끼지 마세요. 뒷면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구성품들 사진하고 풀무장한 사진, 그리고 이렇게 바꿀 수 있다, 일반 버전하고 카이 버전하고 할 수 있다 라고 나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 0호기에는 초호기와 2호기도 어깨 구속구가 없는 형태를 만들 수 있는 파츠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열어보겠습니다. 메탈빌드 에반게리온 이렇게 3단으로 들어있습니다. 항상 매뉴얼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렇게 구성품 일람이 나와 있고요. 어깨 구속구 장착하는 방법, 그리고 간단하게 가동할 때 주의사항들이 써있네요. 이렇게 해서 바꿔 낄 수 있고요. 야, 무장 좋습니다. 너무 멋집니다. 뒷면에는 베이스를 활용하는 방법이 이렇게 프린팅 되어 있습니다. 매뉴얼. 그럼 본체부터 살펴볼게요. 이야, 멋지다. 그럼 본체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초호기나 2호기 같은 경우에는 특정한 색을 추가하지 않았는데 0호기로 오면서 이렇게 녹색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시선을 사로잡는 배색이 되었는데요. 이 녹색이 어찌 보면 살짝 촌스러울 수도 있지만 굉장히 적절한 선택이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 에반게리온 기체들이 디자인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세 번째까지 나오면 약간 밋밋하고 심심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특징적인 색깔을 추가함으로써 0호기에다 개성을 좀 더 부과해준 느낌입니다. 이렇게 포인트를 넣어서 기존 것들도 도색을 해주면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그럼 얼굴부터 가까이 살펴볼게요. 눈이 하나라서 그런가 뭔가 지온과 굉장히 역시 메탈빌드답게 굉장히 기계적인 느낌으로 변경이 되었죠. 에반게리온 소설이 아니마에 보면 거기 설정이 이렇게 머리카락이 달린 녀석이 있어요. 그 녀석이 영호기 베이스로 만든 게 있는데 그거랑 굉장히 비슷하네요. 역시 아니마 디자인 기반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 정수리의 이 특징적인 디자인도 그대로 잘 갖고 왔고요. 이어서 상체를 보면요, 이렇게 약간 뾰족뾰족하게 날카롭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기존의 에반게리온에 비해서 확실히 기계적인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포인트로 이렇게 녹색 같은 부분은 이렇게 유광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뭔가 이렇게 적층처럼 되어 있는 장갑 구조 아주 좋습니다. 너무 좋네요. 옆구리 보시면 이렇게 조그마한 조각들 있잖아요. 이것도 하나하나 다 따로따로 움직입니다. 잘 빠지니까 주의하시고요. 어깨하고 팔 살펴보겠습니다. 메탈빌드로 오면서 에반게리온의 구속구가 이렇게 작아졌는데요. 그 특징적인 구속구 역시나 답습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에바 영호기 이쁘게 잘 프린팅 되어 있고 팔뚝에도 테스트 타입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디테일을 살펴보시면 사이보그 같은 느낌이 나게 기계적인 디테일을 잘 넣어놨습니다. 좋네요. 이어서 이렇게 뒷부분 보시면 역시나 기계적인 느낌이 나게 메탈릭 도색에다가 이렇게 디테일들을 추가해놨고요. 메탈빌드를 보시면 특징이 장갑을 굉장히 쪼개놨어요. 이렇게 엉덩이 이어서 보시면 척추로부터 내려오는 요 기계적인 디테일이 잘 살아있고요. 여기 고관절도 보시면 메탈빌드 특징답게 굉장히 복잡하게 기계적인 디테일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앞에서 보시면 역시 다른 에반게리온들과 동일하게 뾰족뾰족하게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리에 이렇게 보시면 역시나 기존에 발매된 초호기와 2호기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멋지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뭔가 메탈빌드 에반게리온 미래전사 같은 느낌이 납니다. 그럼 가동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목 가동 보시면 이렇게 목은 뒤로 요 정도까지 이렇게 올라가고요.
거의 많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앞으로는 요 정도까지 이렇게 숙여주고, 그리고 얼굴도 보시면 요 메탈빌드 에반게리온은 여기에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것 때문에 헤드 가동이 약간 방해가 받습니다. 그래서 헤드 가동이 약간 제한이 좀 있고요. 이 부분은 살짝 아쉽습니다. 요것보다 조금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형태로 디자인했으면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다음 어깨 팔 가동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어깨는 요 부분이 통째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위아래 앞뒤 좌우 자유롭게 이렇게 움직이고요. 어깨 구속과 요 어깨 쪽 장갑도 이렇게 가동이 꽤나 자유로운 형태로 되어 있어서 팔을 많이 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올려주면 요 정도까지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런데 장갑이 간섭이 있기 때문에 장갑을 이렇게 빼면 조금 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왼쪽 가동을 비교해보면 장갑을 벗긴 것과 안 벗긴 것 꽤나 차이가 나죠. 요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팔은 보시면 당연히 완전 접힘이 되고요. 이렇게 팔목에 요 장갑도 이렇게 가동이 됩니다. 손목 보면 이렇게 가동이 자유롭게 잘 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뽀삐뽀삐 춤을 출 수 있습니다. 다음 허리 가동 살펴보겠습니다. 허리는 이렇게 위에 하나 밑에 하나 이렇게 두 군데 가동이 되게 되어 있고요. 앞으로 숙여주면 요 정도까지 꽤나 많이 숙여줍니다. 뒤로는 이렇게 많이 젖혀지지 않죠? 하지만 양 옆으로 요 정도까지 이렇게 움직여주고요. 양 옆으로 움직일 때 잘못하면 보세요. 이렇게 요 부분이 떨어지거나 간섭이 나서 이게 스크래치가 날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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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출 수 있습니다. Sorry sorry sorry. 요즘 애들이 이거 모르겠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옆에 얘네들은 다 개별 가동이 되는 애들입니다. 다리 가동 살펴보겠습니다. 다리 가동 보시면 앞뒤로는 이렇게 많이 찢어지지가 않아서 살짝 아쉬울 수 있습니다. 이어서 가동 보시면 이 부분도 이렇게 회전이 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재밌는 게 여기에 이렇게 연동 기믹이 있습니다. 옆으로 딱 펼치면 이렇게 사람 근육처럼 이런 부분이 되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뭐 RG에도 있었죠? 그리고 다리는 당연히 완전 접힘이 이렇게 되고요. 무릎 장갑도 이렇게 움직여주고 발목 장갑도 이렇게 움직여줍니다. 가동이 이렇게 되고요. 이 뒤꿈치도 가동이 됩니다. 근데 요거 잘 빠져서 조심하셔야 돼요. 아이고. 앞꿈치는 위로 이 정도까지 이렇게 올라가고요. 밑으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올라가고, 발목 가동 살펴보면 발목은 위로는 이렇게 꽤나 많이 접어주고요. 밑으로는 이렇게 내릴 수 있습니다. 이거 너무 많이 내리면 잘못하면 요게 날아가니까 조심하시고요. 좌우로도 이렇게 잘 움직입니다. 오랜만에 완전 가동해보면 뭐 그래도 뭐 꽤나 수그러지네요. 좋습니다. 가동이었습니다. 다음 구성품 살펴보겠습니다. 아우, 엄청 많아요. 사실 제가 메빌 초호기하고 2호기 다 갖고 있는데 상세하게 리뷰를 안 한 이유가 이렇게 구성품이 너무 많아서 귀찮아. 무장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칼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칼집도 이렇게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칼집이 껴줄 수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돌기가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베이스에도 장착할 수 있고 영호기에도 이렇게 장착을 해줄 수 있는데 그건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칼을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굉장히 메탈 도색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영호기의 특징적인 주황색을 베이스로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칼이었고요. 다음 라이플입니다. 이 라이플은 초호기하고 2호기에 들어있는 것과 같은 디자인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영호기 거니까 주황색이 포인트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탄창도 이렇게 들어있어서 요 방향으로 이렇게 껴주면 되고요.
뭔가 굉장히 세련되고 밀리터리 느낌 나게 잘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팔레트 라이플과 비슷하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으면서 그 기반으로 굉장히 멋지게 또 세련되게 디자인을 리파인 해놨죠. 라이플이었습니다. 영호기만의 무장 바주카입니다. 아, 좋다. 요거는 요렇게 탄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양쪽에 들고 있으면 뭐든지 다 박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네레프 무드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따로 가동되는 부위는 없는데 보시면 여기 연결선이 아주 살짝살짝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제외하면은 뭔가 신축 기믹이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진 않고요. 딱 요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대칭적인 디자인으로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멋지다. 바주카였습니다. 짠! 드디어 나왔습니다. 보조 배터리. 이게 처음에는 뭔가 싶었는데 보면 볼수록 매력이 있더라고요. 굉장히 멋집니다. 요거 보조 배터리 장착하기 위해서는 살짝 부품을 제거해야 되는데요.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요 조인트를 빼주고요. 이렇게. 아이, 귀찮아. 얘도 거치대에 연결하기 위한 조인트를 빼줍니다. 그리고 브라켓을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주황색이 위로 올라오게 장착해주면 됩니다. 짠! 이렇게 되면 배터리 팩이 완료가 됐고요. 이게 배터리만 있으면 안 되겠죠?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동봉된 umbilical 케이블을 장착을 해주면 되는데요. 이거는 고정되지 않고 이렇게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이게 탱탱탱 튕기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 좋네. 요 끝을 여기다 이렇게 연결해주고 umbilical 케이블 접속부에다가 이렇게 껴주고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되는데요. 한번 영호기가 들어볼게요. umbilical 케이블은 이렇게 튀어나온 두 개가 위쪽으로 가게 이렇게 장착을 해줍니다. 쥐는 손으로 배터리를 들어줄게요. 이렇게 간단하게 짠! 손을 빼주고, 자, 도시락 배달 왔다. 신지큰 벤토 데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특징적인 배터리를 장착해 줄 수 있고요. 근데 이게 무거워서 처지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처지진 않네요. 사실 이 메탈빌드 에반게리온이 관절이 그렇게 강도가 높지 않거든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낙지가 좀 자주 와서 그건 살짝 아쉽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 잘 빠지기도 하고요. 그건 살짝 단점이긴 하죠. 샤오미 보조 배터리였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카이 말고 노멀 형태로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시면 이렇게 영호기에는 0호기 거 장갑뿐만이 아니라 초호기하고 2호기 거 장갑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모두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0호기 먼저. 아, 요 상태도 깔끔하고 괜찮아 보이네요. 그러면 초호기하고 2호기도 풀어올게요. 너네들에도 신상이 있다. 신상을 입혀줄게. 짜자잔, 이렇게 해서 세 기체 모두 어깨 구속구가 없는 모습을 재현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니까 뭔가 좀 더 어깨 깡패 같은 느낌이 나고 좋네요. 좋습니다. 이 초호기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좋습니다. 2호기도 이렇게 어깨 구속구를 뺀 모습을 재현할 수 있고요. 근데 확실히 2호기는 좀 머리가 좀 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신지와 그녀들 좋습니다. 그리고 메탈빌드 에반게리온 이렇게 많은 무장들을 다 주렁주렁 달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먼저 이렇게 어깨에다 요걸 이렇게 장착을 해줍니다. 요거 장착할 때 잘못하면 스크래치 나기 굉장히 쉽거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걸 먼저 여기다 이렇게 꼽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살짝 탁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데, 반대편도 이렇게 먼저 꽂아주고 콱 눌러준 다음에 끝까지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아주 튼튼하게 고정이 됩니다. 사실 이 부분을 보시면 짠, 이렇게 교체를 해주면 보시면 원래 이렇게 약간 이어진 느낌이 이렇게 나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기존의 에반게리온 구속구 같은 느낌을 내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여기까지 장착을 하면 예전처럼 이렇게 앞으로도 튀어나오고 위로도 튀어나온 어깨 구속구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디자인 센스예요. 이렇게 분리를 해놨기 때문에 아, 좋습니다. 이런 거. 그리고 이렇게 뭔가 주렁주렁 달아야겠다라는 느낌이 나는 브라켓이 있죠. 이것도 달아줘 보겠습니다. 이건 이렇게 허벅지에 들어가네요. 허벅지에 이 부분을 이렇게 열어주고, 원래 이렇게 다 <laughs> 뜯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열리는 겁니다. 이렇게 열고 닫히고 되는 거고요. 반대편도 이걸 이렇게 껴주고 반대편에도 그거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조인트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이런 조인트들을 활용해서 요 무장들을 다 달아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뭔가 브라켓이 달릴 것 같은 이렇게 디자인이 있죠. 여기다 껴주면 되는 건데요. 이게 위에서 보시면 이쪽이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쪽이 바깥으로 오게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돌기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해주면 되죠. 이렇게 돌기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장착을 해주겠습니다. 바주카 준비 완료! 칼은 칼집에다 꽂으면 여기 돌기가 나와 있어서 바로 꽂을 수 있고요. 라이플을 보시면 여기 잡아 당길 수 있는데요. 여기다가 조인트를 연결해주면 되고요. 짠, 이렇게 그러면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이런 조인트도 들어있는데요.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서 가동형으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짜자잔, 이렇게 하면 중무장한 영호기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야, 이거 굉장히 좋네요. 멋지다. 그리고 메탈빌드 에반게리온 쓸데없이 가면이 하나씩 들어있는데요. 영호기엔 이렇게 생긴 가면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뭔가 기존의 초호기와 2호기에 있던 것보다 조금 더 세련되고 멋진 느낌인데요. 약간 앤트맨 같은 느낌도 나고요. 뭔가 수중전을 위한 호흡기 같은 느낌도 나는데 사실 얘 로봇이라서 숨을 안 쉬잖아. 어쨌든 껴보겠습니다. 보시면 영호기는 여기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죠. 이쪽에 건담의 덕트 같이 그 부분에다 요 돌기를 넣어주면 됩니다. 장착, 짜잔. 처음에 봤을 때는 굉장히 쓸모없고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멋지네요. 얘는 괜찮다. 초호기하고 2호기에 들어있는 건 좀 별로였는데 0호기에 들어있는 건 굉장히 멋지네요. 좋습니다. 너무 멋지다. 이야, 이렇게 주렁주렁 달고도 자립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좋네요. 좋습니다. 무장들이었고요. 조형손 살펴보겠습니다. 이 메탈빌드 에반게리온 조형손도 굉장히 이쁘게 잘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손등의 이 부분은 이렇게 메탈릭 도장을 해놔서 뭔가 기계적인 느낌이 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손 조형도 보시면 가느다랗고 길쭉길쭉한 게 에반게리온스럽게 굉장히 잘 만들어놨습니다. 딱 장갑을 끼고 있는 손 같긴 하죠. 조형손은 이렇게 편손 두 가지하고 무장 쥐는 손 두 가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 베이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 사실 메탈빌드 베이스인데 만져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도 이번에 처음 만져봅니다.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구멍이 막혀 있어요. 빼기 귀찮네. 이렇게 넣으면 되지 않을까? 그렇지. 이렇게 껴주고요. 이 부분이 안쪽으로 오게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
메인으로 지지하는 베이스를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메탈빌드 에반게리온 베이스가 완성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수송된 모습을 많이 본다는 느낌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구멍이 많이 나 있잖아요. 이 구멍에다가 다 아까 보여드렸듯이 무장들을 이렇게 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다 꺼내기 귀찮으니까 라이플만 이렇게 빼서 보여드릴게요. 자리를 잘 잡아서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본체만 세워놓고 모든 무장을 다 걸어놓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재밌는 게 여기에 이렇게 수갑이 있습니다. 요걸로 탁 채워놓으면 되죠. 이 베이스에는 이렇게 직접 연결, 이건 안됩니다. 직접 연결 안되고 보시면 이렇게 umbilical 케이블 접속부 같이 생긴 부품이 있는데요. 그걸 여기다 이렇게 껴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본체를 연결해주면 됩니다. 근데 이게 연결이 세게 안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그래도 공중부양 되네요. 어느 정도는 지탱이 되나 봅니다. 그리고 보시면 베이스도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다양하게 포징을 취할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달려나간 모습도 재현할 수 있고요. 신지쿤 기다려. 도시락 갖고 가고 야, 이 베이스 처음 만져봤는데 그거 괜찮네요.
안타 빠카?
기계적인 디테일도 살아있고 괜찮네요. 좋습니다. 아, 얘도 이렇게 있는데요. 얘는 뭐냐면 이렇게 에너지 팩을 쓰지 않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umbilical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좋네요. 근데 이게 이렇게 에너지 팩 연결하고 가는 거면 도시락 갖다 주면서 도시락 지금 다 까먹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까 도시락 까먹으면서 갖다 주는 느낌인데? 어쨌든 멋지네요. 좋습니다. 지금까지 반다이에서 발매된 메탈빌드 에반게리온 0호기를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이 제품은 일본 발매가 27,500엔, 한국 정발가 35만 4천원으로 발매가 되었는데요. 역시나 반다이의 고급 라인답게 가격이 저렴하지만 않습니다. 게다가 이름은 메탈 빌드인데 생각보다 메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묵직한 손맛도 3제로만도 못하고요. 그리고 다소 과할 수 있는 디자인 리파에 호불호가 충분히 갈릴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저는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요 0호기 같은 경우에는 보조 배터리 팩에다가 요 바주카 같은 굉장히 개성적인 무장이 추가가 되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초록색 포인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세련미가 넘칩니다. 에반게리온 초호기와 2호기를 사셨다면 당연히 삼진 에바를 구비하셔야 될 것 같고요. 요 0호기만 단독으로 구매를 한다고 해도 충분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이 보조 배터리하고 요 바주카는 정말 너무 멋지네요. 실물로 꼭 봐야 됩니다. 어쨌든 저도 처음에 메탈빌드 에반게리온 나왔을 때는 특히나 요 초호기 얼굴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이게 뭔가 싶긴 했는데요. 직접 만져보면 요 메탈빌드만의 매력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 같긴 합니다. 기존에 초호기와 2호기에 들어있던 가면은 그냥 왜 넣어놨나 싶은 느낌이었는데요. 0호기에는 요렇게 굉장히 또 색다른 디자인의 가면이 들어있어서 요것도 굉장히 좋았고요. 어쨌든 강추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실바.